안녕하세요. 금샘꿀벌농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평소 저희가 하는 건강관리를 보여드릴까 해서요. 저희는 벌침과 기치료를 병행해서 하고 있는데, 자, 먼저 벌침을 맞기 전에 기치료를 해보겠습니다.
잠깐만요.
그리고 평생교육원에서 저희가 아니고 남편이 벌과 생활건강이라는 여기
벌침을 수료했어요.
예, 평생교육원 요거를 수료도 했답니다. 수료증이 있죠. 됐습니다. 먼저 벌침을 맞기 전에 기치료를 해보겠는데요. 손에 볼펜으로 혈자리를 찍어 보겠습니다.
미리 찍어 놨습니다.
아, 예, 미리 찍어 놨네요. <laughs> 표시된 혈자리를 손가락으로 5초 정도 단전에 힘을 주고 꾹 눌러줍니다.
먼저
첫 번째, 엄지손. 엄지손, 폐의 기운이 흐르는 폐경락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상, 어제, 태연 이런 식으로 혈자리를 꾹 5초 정도 눌러줍니다.
단전에 힘도 주시고요. 음의 기운이 흐르고 그늘이 있는 쪽 산소를 공급합니다.
이거는 평상시 볼펜을 그리 놔셨다가 시간 나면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지손, 두 번째 검지손은 대장의 기운이 흐르는 대장경락이 있습니다. 양의 기운이 흐르고 햇볕을 보는 쪽.
폐하고 대장을 동시에 눌리면 더 좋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중지.
중지.
심장을 싸고 보호하는 막, 심포기운, 심포경락이 있습니다.
이렇게 꾹 눌리시면 좋습니다.
양손 다 같이 하면 더 좋습니다. 반대쪽도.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
약지손, 삼초경 경락, 존재하지 않는
경락입니다.
삼초경락이 있습니다. 양의 기운이 흐르고 있고요.
기를 돌게 하는 삼초경락입니다. 이렇게 새끼손가락 혈자리를 꾹 눌러주시면은 몸이 좋아집니다.
삼초경락,
이렇게. 그 다음 반대로, 그 다음
새끼손가락,
새끼손가락,
심장의 기운이 흐르는 심경락이 있습니다.
심경,
음의 기운이 흐르고 심장경락에 이상이 있으면 팔을 제대로 올릴 수도 없고 손발 맥박이 거세게 뛰는 현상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는 침을 맞기 전이라도 평상시 자주 해주시면은 몸이 훨씬 좋아집니다.
새끼손은 소장의 기운이 흐르는 곳이고 소장경락이 있습니다.
이렇게.
기치료한 후에는 벌침 맞기 전에, 기치료한 후에 벌침을 맞기 전에 심장을 다스리는 내관에 알레르기 테스트를 해봅니다.
심장이 흐르는 심장 경락에 내관이 있습니다. 여기에 내관에다가 자침으로 테스트를 해 보겠습니다. 먼저 침을 맞기 전에 소독약으로 기구들을 소독하겠습니다. 꼭 벌침 맞기 전에 사혈침을 꼭 준비를 하시고, 그 다음에 알레르기 약도 꼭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처음 하시는 분이 벌침을 빼고 한두 번 먼저 한 후에 자침, 벌침을 빼고 한두 번 한 후에 기치료 한 후에 벌침 맞기 전에 심장을 다스리는 내관에 알레르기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침으로 테스트를 먼저 하겠습니다.
벌을 잡고 이 침을 빼는 것이 자침입니다. 이렇게 침을 뺐습니다. 보입니까?
침.
이렇게 내관에다가 자침을 놔 보겠습니다. 자, 얘를 빼고 5분에서 10분 정도 기다리면은 뽀드락지처럼 볼록하면은 정상이고 퍼지면은 알레르기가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A처럼 이렇게 퍼지면은 알레르기가 있고 B처럼 동글동글 이러면은 정상입니다.
동글동글동글하게.
저는 자주 맞기 때문에 바로 직침을 또 놔 보겠습니다.
네.
저는 평상시 일을 무리하게 하다 보니까 손목이 주로 많이 아프기 때문에 손목에다가 직침을 한번 놔 보겠습니다.
자침이 아니고 저희는 평소 자주 맞기 때문에 직침으로 합니다.
그리고 처음 하시는 분은 꼭 자침을 하시고 처음부터 많이 하시지 말고 한두 회만 해보시고 서서히 넓혀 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잡고 저는 바로 놨습니다. 이렇게 혈자리 보이십니까? 요 양계입니다. 대장에 혈이 흐른다는 양계에다가 침을 한 게 보이십니까?
보여요.
그 다음에는 3초의 혈이 흐르는 양지에다가 또 놔보겠습니다.
<laughs> 안 쏜다.
아, 됐다.
보이십니까?
네.
조금 아파도 보입니까?
<laughs> 보여요. 두 방.
저는 이렇게 한 1분 정도 놔둡니다. 처음 하시는 분은 꼭 이렇게 하시면 위험하니까 1, 2초 잠깐 하고 빼셔야 됩니다. 저는 이렇게 오래 둬도 하도 자주 <laughs> 맞아서 괜찮습니다. 움직이는 거 보이십니까? 자세히 보면은. 그리고 벌침용 벌을 저희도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주로 이 한 100마리에 10,000원 정도 합니다. 필요하신 분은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자, 빼보겠습니다. 이렇게 아직도 움직이고 있네요. 보이십니까?
보이지.
뺐습니다. 꼭 소독도 해주시고. 자. 심장에 이상이 있으면은 꼭 알레르기 약을 자시고 안 그러면 병원에 와서 주사를 맞으시기 바랍니다.
평소 건강관리를 잘 하셔야 열정적으로 일도 하실 수 있고 즐겁지 않겠습니까? 짧은 지식이나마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